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먹도라지입니다. 오늘도 산으로 들어가는 중이고요. 자, 오늘 이 산에서 또 먹도라지에게 무엇을 보여줄지 한번 찾아볼게요. 아, 오래간만에 산으로 들어오니까 너무 좋습니다. 공기가 너무 좋아요. 자, 이 산에서 과연 아, 무엇을 볼지 한번 열심히 한번 찾아볼게요. 아, 버섯이나 좀 봤으면 좋겠다. 아, 어쩌면 이렇게 깨끗하죠? 깨끗해요, 깨끗해. 뭐 버섯 하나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이야, 제가 지금 올라오면서 한 시간 정도 올라왔는데 아무것도. 어쩌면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있을까요? 어, 버섯도 없고 뱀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과연 여기서 찾을 수가 있을까요? 아이고야, 조금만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누가 최근에 왔다 간 흔적이 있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이거 뭐가 무겁다고 이거를 안 가져갔을까요? 이거 그냥 버리고 가네요, 여기다. 에이, 에이, 이거는 제가 주워 갈게요. 주워 가서 밑에다 버리겠습니다. 에이, 아, 이곳에 오늘 처음으로 보여주는 개암버섯, 개암 다발버섯이죠. 이거 이거 굉장히 맛있는 버섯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개암버섯. 요것은 제가 채취를 해서 가, 가져갈게요. 아주 굉장히 맛있는 그런 버섯입니다. 개암버섯. 자, 이렇게 맛있는 버섯이에요. 개암버섯. 자, 처음으로, 아, 이거 너무 적다. 처음으로 개암버섯을 보여주네요. 아주 싱싱합니다. 싱싱해. 자, 가져갈게요. 자, 그거 보고 나니까 요 밑에 밟을 뻔했어요, 제가. 여기 또 있어요. 이렇게. 어, 이거 아주 맛있는 버섯. 자, 여기 보십시오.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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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그만 유생들. 오, 여기도 여기요. 자, 개암 다발버섯, 개암버섯입니다. 저기도 어, 꽤 되는데요. 요거는 제가 채취를 할게요. 굉장히 맛있는 버섯입니다. 오, 요거 최고인데 최고. 이렇게. 와, 좋다, 좋아. 아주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자, 아, 최상급. 최상급인가요? 이런 것이 송이로 치면 일 등급, 일 등급이죠? 자, 이렇게 예쁘게 생긴 개암버섯입니다. 어우, 참으로 많이 보여주네. 많이 보여줘. 와, 여기 보십시오. 이거 좋죠, 이게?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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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오냐? 으차. 우. 자, 요거는 제가 여기서 아주 아예 다듬어서 가지고 갈게요. 흙 있으니까, 흙 있죠? 흙 때문에 이것은 다듬어서 가져가겠습니다. 이것만 해도 한 번은 먹겠네. 그죠? 자, 개암버섯 요거 정리하고 가방에 넣고 갈게요. 이것은 독버섯 종류인 과랑색 미치광이 버섯 같습니다. 그죠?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요렇게요. 위 겉면은 요렇게 생겼고요. 아, 제가 정확히 아, 분간을 못 하겠어요. 이것은. 그래서 하나를 제가 뽑아봤는데 요렇게 생겼습니다. 갈황색 미치광이 버섯과 비슷하게 생겼어요. 겉면은 요렇게 생겼고요. 근데 밑에가 이렇게 좀 쪼글쪼글합니다. 그죠? 요렇게. 더 정확히 버섯은 정확히 아는 것만 저는 먹을게요. 요것은 독버섯 종류 과랑색 미치광이 버섯과 많이 닮았어요. 그래서 이것은 그냥 두고 갑니다. 괜히 이런 거 잘못 먹었다가 먼저 가는 수가 있어요. 한참 만에 뽕나무 버섯을 봤습니다. 가다바 뽕나무 버섯. 와, 시커먼 게 아주 예쁘게 생겼죠? 뽕나무 버섯입니다. 뽕나무 버섯. 어우, 맛있겠다. 아주 대가 실해요. 대가. 굉장히 오래간만에 뽕나무 버섯을 봤어요. 뽕나무 버섯. 굉장히 맛있는 버섯이죠. 식감이 쫄깃쫄깃, 쫀득쫀득, 아삭아삭 그렇습니다. 자, 뽕나무 버섯이요. 여기도 하나 있네. 오늘 또 가져가서 먹어야죠. 아주 좋습니다. 아주. 아, 이게 가지버섯이죠? 민자주 방망이버섯. 어, 굉장히 큽니다. 오야, 예쁘죠? 우. 야, 이것도 지금은 이것도 보기 힘들어요. 이렇게 가지 색깔, 보라색, 정말 정말 색깔이 예뻐요. 이렇게 민자주 방망이버섯 보라색입니다. 자, 가지버섯. 아, 여기도 조그만 것도 하나 있네요. 요거는 정말 맛있어요. 늘 말씀드리지만 고추장찌개, 고추장찌개가 정말 맛있는 버섯이에요. 민자주 방망이 버섯입니다. 지금 정상 쪽으로 올라오니까 이렇게 등산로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누가 이렇게 옷을 벗어놓고 갔어요. 오, <laughs> 겨울옷. 야, 이걸 누가 여기다 걸어놓고 왔죠? 자, 혹시 아, 이 영상을 보시면 이거 옷 찾아가세요. 이거 제가 가지고 내려갈까요? 가지고 내려가서 아, 제가 어디다 보관을 좀 해 두겠습니다. 이거 옷 주인은 옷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겨울 외투 자, 이거 주인은 아시겠죠? 이거 옷 찾아가세요. 제가 보관하고 있겠습니다. 누가 옷을 이렇게 벗어놓고 갔지? 참 신기합니다. 신기해. 자, 옷 찾아가세요. 여기는 뽕나무 버섯이 또 있네요. 뽕나무 버섯 이렇게 가다바리가 있어요. 있고, 여기는 신기하게 이렇게 바닥에 있어요. 바닥에. 그죠? 바닥에 있습니다. 어우, 이거 많다. 이렇게 위에만. 으이씨. 상태가 그닥 좋은 건 아닌데요. 상태가 그닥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와, 크다 이거. 크다. 저 좋죠? 자, 이렇게 아주 맛있는 뽕나무 버섯. 이렇게 여기도 아, 조그만 것까지, 이거는 다 큰 거예요. 조그만 것까지 제가 채취를 해서 가겠습니다. 여기도요. 깨끗하게 깨끗하게 깨끗하죠? 이 정도면. 이런 게 막 나무에, 이런 썩은 나무에 쫙 나야 아주 신이 나는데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조금 몇 개씩 간혹 가다 보여요. 보이는 대로 제가 채취를 할게요. 이렇게. 네, 여기도 두 개, 두 개, 이렇게요. 아주 맛있는 뽕나무 버섯이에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거. 아, 이거 뭐 폭탄처럼 생겼어요. 폭탄. 그죠? 폭탄처럼 생겼습니다. 이것이 무엇일까요? <laughs> 여기는 이것은 뭐가 터진 것 같아요. 여기 꽤 묵직합니다. 폭탄같이 생겼어요. 폭탄. 자, 이 자리를 빨리 떠요, 떠야 될 것 같아요. 터지기라 되면 큰일 나겠죠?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 한 뼘 정도는 돼 보이는데요. 한 뼘. 그죠? 한 뼘 정도 돼 보이는데, 폭탄인가요? 폭탄 종류 같아요. 자, 하늘에서 떨어진 것 같기도 하고. 자, 그대로 두고 가겠습니다. 이거.
자, 오늘 먹도라지 여기까지 해야 되겠습니다. 버섯이 거의, 거의 전멸이에요, 거의. 아, 개암버섯 몇 개 하고, 아, 그리고 뽕나무버섯 몇 개 채취했습니다. 아, 이런 곳에 좀 능이가 있을 것 같은데, 아, 뭐 전혀 없습니다. 전혀. 능이는 뭐 좀 늦긴 했지만 그래도 혹시나 해서 왔는데 없어요, 없어. 어이, 참, 오늘도 고생만 했네요. 자, 오늘 먹도라지 여기까지 할게요. 아, 좋다.